하겠습니다. 2번. 노래가 굉장히 귀엽죠? 네, 어깨 내리고 팔 앙바에서 팔꿈치 살짝 바깥으로 안아봐. 그대로 arm 호흡, 그대로 오른팔 내려서 다시 왼팔. 그대로 armbar에서 어깨 내리고 오른발부터 tendu. 4, 3, 2, 1. Leg change 왼쪽. 4, 3, 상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그대로 single alternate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뒤꿈치를 완전히 붙이세요. 4, 3, 앞으로 걸어가세요. 앞에 왼발, 둘, 다시 뒤로 왼쪽. 4, 3, 2, 다시 한 번 더 오른발부터 4, 3, 2, 무릎 발도 펴고 다시 왼쪽. 4, 3, 2, grand plié 오른발 out. Passé out. Grand plié 3, 2, last. 앞으로 런지. 앞에 바닥을 밀면서 in passé. 4, 다시 down, up. 그래서 척추를 길게 늘리세요. 자, 그대로 down, in passé 정지. Out, in, 다시 런지. 3, up, out, in. 두 번 더 척추 길게 늘리세요. Out, in, last one. 그렇죠. 위로 up. 자, 이제 combination 오른발부터 tendu 앞으로 가세요. 4, 3, 2, 1, 뒤로. 4, 3, 어깨 내리고 그대로 오른발 grand plié out passé. 그대로 앞으로 lunge, in passé. 다시 out, in, 다시 처음부터 앞으로 front book. 어깨 내리고 다시 뒤로. 4, 3, 2, grand plié 오른발 out. Passé out. 다시 앞으로 lunge, in passé out. 자, 이제 처음부터 왼쪽이에요. 4, 3, 2, 1, 오른쪽. 4, 3, 2, 1, 싱글. 무릎 발도 펴고 척추 더 늘리세요. 4, 3, 2, 앞으로 걸어가서 왼발부터 4, 3, 2, 1, 뒤로 오른발 뒤로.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걸어가세요. 4, 3, 2, 1. 다시 뒤로. 4, 3, 2, 왼발 ground pulling out passé. 다시 깊게 앉았다가 위로 up. 다시 둘. 어깨 내리고 척추 늘리세요. 자, 앞으로 런지. 앞으로 lunge, in passé. 바닥을 밀면서 쭉 끌어올리세요. 2, up. 다시 한 번 더 lunge, in passé holding. Out, in, 다시 lunge, down, in passé. Out.